네, 또 함께 보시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우리는 무엇을 좀 이번 시간에 보고 싶냐면 요 어디 어디에서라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해서 좀 볼게요. 자, 제가 지금까지 무엇을 설명드렸냐면은 이렇게 나이키가 있고요. 요 나이키를 좀 더 식으로 y는 fx 쓴다면 이러한 핑크점, 얘가 제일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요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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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점. 요 점을 예를 들어서 뭐 1,2 이렇게 해볼까요? 얘를 접점 이렇게 써보면 접점, 얘의 명칭이 접점인 거야. 접한 선의 점이라서 접점이라고요. 근데 이 접점을 통과하는 하나의 직선이 이렇게 있대요. 이게 직선. 오케이? 그럴 때 이 연두색 선을 접선이라 부르고요. 잘 들리니? 이 연두색 선을 접선이라고 부르고요. 오케이? 핑크색 점이 바로 여기라고요. 이거 접점. 얘가 제일 중요하다고. 근데 우리 지금 오늘 배울 어디 어디에서의 점은 바로 어디냐면은 바로 이렇게 밖에 있는 점. 바로 이런 포인트를 얘기하는 거야. 이런 걸 얘기하는 거야. 뭐 좀 하나 예를 좀 들어볼까요? 뭐 예를 들어서 노란색이네. 1 뭐 4,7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자, 이런 상태에서 저는 지금부터 이 녹색 선의 식을 세워볼게요. 식을 세워보자. 자, 첫 번째 무엇을 하고 싶냐면은 y f prime 해서 여기다 1 넣었어. 이의 뜻이 뭐였죠? 얘의 뜻이 바로 기울기라고요. 아, 진짜 중요하다고. 기울기가 수학에서 가장 중요한 거야. 이 곡선, 요 나이키, 요 곡선을 미분해서 무조건 접점의 x값을 넣는 거예요. 따라서 요 전체에서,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요 접점의 x값이 되는 겁니다. 요 접점의 x값. 자, 그럼 얘는 뭔가요? 노란색은, 자, 써놔. 단지, 그저, 단지, 그저, 대입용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어요. 그저 대입용이야. 그저, 단지, 대입. 그러니까 하찮은 거죠. 대입 한번 하는 거야 그냥. 자, 무슨 뜻이냐면은, 자, 좀 잘 봐라, 잘 봐라. 요 녹색, 연두색 식을 세워볼게요. Y 빼기 2는 f prime 1, x 빼기 1까지 이해할 수 있겠니? 아, 설마 이해 못하면 안 된다. 요거 기울기 녹아 들어갔죠? 접점, 부호 반대로 녹아 들어갔죠. 됐죠? 자, 이제 뭐 할 거냐면, 자, 사실 여기까지 얘가 1번, 얘가 2번 되는 거고요. 3번 이제 뭐 할 거냐면, 원래 연두색 식이 이렇게 있는데, 연두색 식이 있는데 뭐라고 써있냐면 노란색이 그저 대입용이네요. 샤! 여기다 그냥 대입하면 끝나는 거야. 대입. 즉 즉 7 빼기 2는 f'1에다가 4 빼기 1, 그저 단지 이런 용도밖에 사용되지가 않아요. 아시겠죠? 자, 이건 끝! 여기까지 끝났다. 왜 끝났나요? 아, 식을 모르기 때문에 끝난 거죠. 어쨌든 절차는 다시 제가 설명드린 겁니다. 잘 봐야 된다. 어디 어디에서 점은 그저 외부의 점이라서 단지 그저 대입만 하는 것밖에 역할이 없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핑크색 점인 요 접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케이. 그럼 접점은 어떻게 표현되나요? 어디 어디 위, 의 점 이렇게 표기가 되고요. 밖에 노란색은요, 어디 어디의, 어디 어디에서의 점 이렇게 표현 방법이 달라요. 되시겠습니까? 자, 예를 통해서 한번 풀어보자. 자, 봐라. 어디 어디에서 표현됐죠? 자, 나이키부터 한번 하나 그릴게. 요 나이키의 식이 바로 뭐냐면 y는 x제곱 빼기 2x가 되는 거고요. 자, 접선이 이렇게 하나 통과한대요. 이렇게 통과한답니다. 얘가 접선이고요. 얘가 우리의 목표가 되는 겁니다. 봐봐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얘가 목표라고요. 되셨죠? 자, 그 다음 얘가 바로 어디냐면은 어디 어디에서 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걔는 이렇게 외부에 있는 점이라고요. 0, 마사. 얘의 역할은 뭐라고? 그저 대입용. 얘를 가지고 푸는 게 아니다. 막판에 살짝 그냥 집어넣고 끝나는 거야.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어딜까요? 안 나왔지만 얘가 가장 중요하다고. 얘가 가장 중요하다. 없잖아요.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알파, 컴마, 베타 하시던지요. 뭐 A, B 하시던지요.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되셨어요? 무조건 만든다. 아, 얘기했다. 무조건 만듭니다. 자, 근데 사실은 A, B도 사실 좋진 않아요. 왜 A, B가 좋지 않냐면 요 나이키 위에 핑크색 점이 있으니까 대입할 수가 있는 거잖아. 지금 이런 관점이라고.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 핑크색 이렇게 있다고요. 그러면 여기에 식이 있을 테고 여기에 점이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우리는 이렇게 대입할 수가 있는 거죠. 아, 이런 거 다 빼놓고 선 같은 거 다 빼놓고 요 점과 요 식과의 관계에서 충분히 대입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콜? 따라 대입을 좀 해보자. 자, 그럼 y 대신 b 집어넣고 x 대신 a 넣어주면 얘가 되는 거 맞죠? 아, 여기 됐죠? 따라서 여기다가 이걸 대신해서 a, a제곱 빼기 2a가 훨씬 좋은 식이 되겠어요. 이건 bad, bad, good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됐죠? 자, 여기까지 기본 세팅 두고요. 자, 기본 세팅 끝났고요. 기본 세팅 잠깐 네모칸 쳐볼까? 기본 세팅. 자, 되셨어요. 자, 1번 이제 무엇을 볼 거냐면은 첫 번째 기울기를 구하고자 어떻게 하셔야죠? 미분해야죠. 미분을 좀 해주면 y'은 2x 빼기 2가 되고요. 기울기는 여기다 얼마 넣어야죠? 접점 후 x값인 a를 넣어주셔야죠. 따라서 2a 빼기 2 얘가 바로 기울기가 되는 거예요. 되셨어요? 자, 이제 두 번째 뭐 할 거냐? 식을 세운다. 식 세우기. 자, 식을 세울게요. 자, 어떻게 세울 거냐면 y 빼기 a제곱 빼기 2a는 기울기 2a 빼기 2에다가 x 빼기 a가 되겠습니다. 아, 이거 모르면 진짜 안 된다. 이거 아, 짜증나게. <laughs> 이거 y값, x값 이렇게 같잖아요. 이렇게 됐지? 아, 충분히 다 설명드렸습니다. 충분히. 자, 혹시 모르면은 전 거 영상 다시 보시던지요. 그럴 만한 저는 열정이 없어요 싶으시면은 담당 선생님께 여쭤보도록 하세요. 자, 세 번째. 세 번째. 자, 이제 뭐 할 거냐면 그저 대입용. 여기다 살짝 넣는 거야. 노란색 넣을게요. 여기다 마사 넣으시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두라고. 나머지는 그대로 두시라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두시고요. X에다 0 넣어주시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주시고요. 오케이. 수학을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뭐냐면 여기서 X축, Y축 막 다 그려서 그림을 막 이쁘게 그리고 막 여기다 이거 뭐야 지금 뭐야 뭔 텍스트야 이쁘게 막 이것도 너 뭔 이쁘게 막 그리고 막 이게 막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하지 마세요. 나이키만 그리시면 됩니다. 이거 뭐냐 너? 또 뭐냐? 아시겠죠? 자, 풀게요. 자, 푼다. 빼기 4. 내림차순 바로 할게요. 빼기 a제곱 2a 빼기 4는 이게 얼마니? 빼기 2a제곱 플러스 2a. 뭐 이 정도로 표현되네요. 자, 좀 이쁘게 써주시면은 4 됐다. 따라서 a는 뿔마 2가 되겠네요. 어? 두 개네? 두 개네. 자, 답하자. 자, 답, 왜 안 움직이냐? 아, 여기다 써야겠다. 자, 네 번째. 자, 답 갈게요. 네 번째 중에 첫 번째 a가 2일 때 어디가 있냐면 아까 우리는 식 세우기가 여기에서 식 세우기가 보였죠? 여기의 모든 a에다 2를 넣는 거다. 자, 그럼 답은 뭐가 되냐면 y 빼기 2제곱 다 쓸까요? 2제곱 빼기 2, 2는 2, 2, 2, x 빼기 2 얘가 되는 거예요. 물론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답은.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a는 마이너스 2도 가능하죠. 그렇게 되면은 y 빼기 마이너스 2의 제곱 빼기 2 마이너스 2는 뭐야? 2 마이너스 2 빼기 2에다가 x 빼기 플러스 2가 되는 거네요. 물론 정리를 해주셔야 되는 거죠. 오케이? 이렇게 하면 끝난다. 안 할게. 자, 안 할게. 자, 아시겠죠? 뭐야, 무슨 소리야. 아시겠죠? 자, 봐봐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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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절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얘가 가장 중요하고요. 접점이 안 주어져 있으면 내가 직접 만들어서라도 풀어야 돼요. 이것은 고3 때까지 유효합니다. 접점이 안 나왔다. 내가 만든다. 그게 핵심인 거예요. 아시겠죠? 하나 더 해봅시다.
자, 이번에 봐봐라. 나이키가 있대요. 곡선이 나이키입니다. 곡선. 곡선이 나이키예요. 나이키 갖다 그려주시고요. 얘는 식이 y는 x세제곱 3x의 제곱 플러스 2가 됐고요. 어? 직선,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 아, 몰라. 대충 그려 쫙. 얘가 접선이고요. 얘의 이름이 바로 접선이고요. 얘가 우리의 목표가 되는 거죠. 까지 동의할 수 있죠? 안 나왔네요. 접점 안 나왔네요. 어떻게 한다고 말씀드렸죠? 만든다고요. A, B는 bad. 어떻게 하냐면 A의 세제곱 3A의 제곱 2, 이게 훨씬 낫다고요. 되셨죠? 자, 근데 이 네모칸은 어떠한 역할인 거냐면 수직이라고. 수직. 뭔가 노란색 이렇게 지난다 그런 거네요. 수직한다 뭐 그런 거네요. 오케이? 근데 수직하면 뭘 떠올려야지? 이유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노란색의 기울기가 마 9분의 1이라면 이 연두색의 기울기는 얼마라고? 무조건 플러스 9라고. 부호 반대 그리고 역수 해주시는 거예요. 설마 몰라? 얘들아? 설마 몰라? 이거 곱하기 이건 마이너스 1 나오는 거야. 그렇게 되도록 얘를 찾는 겁니다. 그럼 얘가 기울기가 9인 거야. 오케이 콜? 됐어. 첫 번째 기본 세팅 끝났고요. 이걸 미분하자. 3x의 제곱 플러스 6x가 되는 거고요. 그럼 기울기는 뭐가 되냐면 접점에 x값을 넣어주시면 3a 제곱 6a가 되고 얘가 바로 9라고 써있네. 되셨죠? 자, 약분할게요. A를 구합시다. 2a 빼기 3은 0이고요. 아, 귀찮게 또 두 개 나온다. 아, 시간 없는데. 따라서 a는 마3 또는 a는 플러스 1 나오게 되네요. 됐어요? 그럼 첫 번째, 자, 첫 번째 보세요. A가 만약에 마3, A가 마3이면 와, 마3이면 얘가 2가 되는 거고요. 이거 이렇게 하지 말자. 이거를 1번 이렇게 합시다. 자, 두 번째는요, 빨간색으로 할게요. 자, 두 번째는요, A가 1이면은 얘는 6, 6이라고 되는 거네요. 됐네요. 두 번째 답 가자. 자, 식을 세운다. 자, 노란색 관점으로 식을 세울게. 요 점 가지고 식을 세울게요. 하지만 기울기는 9입니다. 그럼 y 빼기 2는 기울기는 9입니다. x 플러스 3. 됐죠? 자, 또 빨간색 갑니다. Y 빼기 6은 기울기가 있고요. X 빼기 1 이렇게 답을 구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되셨죠? 자, 근데 사실은 근데 어떻게 두 개 나올 수가 있지? 나이키에서 하나밖에 안 나오는데? 라고 묻는다면은 사실은 이런 거야. 슈아 이렇게 생겨 먹었고요. 빨간색이 이렇게 생겨 먹은 거면은 노란색은요, 뭐 이렇게 생겨 먹었다 볼 수가 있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뭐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가장 중요한 것은 뭐라고? 접점이 없으면 아, 어떻게 풀지가 아니고 무조건 접점을 우리가 마음대로 만드는 게, 아이고, 만드는 게 중요하다. 이것을 강조 다시 드리고 싶어요.